네. 빨리 논으로 갑니다. 이걸 좀 높일게요, 지금. 그러면 앞으로 갈 땐 뒤에 나오죠. 사장님이 열심히 막 약탈 준비하고 뭐 하고 막 했잖아요.
막 하고 있는데.
막 하고 있는데 말 시켜. 근데 내가 하는데 아 일로 와봐 와봐 그러면서 말 시켜. 그럼 난 이거 잠가야 되는데 저로 가.
깜빡 까먹어.
까먹어요. 진짜로. 이렇게 그냥 까먹어요. 그래서 무조건 드론 할 때 준비할 때, 드론 비행 준비할 때는 남의 말 듣지 마시고요. 이렇게 양쪽 맞추고 넣어주시는 거고, 뺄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스위치를.
자, 한 손으로.
됐다.
사장님 아직도 쓰시는 거예요, 이거?
이거 97년 거예요.
97년식인.
진다고? 아니, 안 쉬주려면 아무 말도 말어. 나는 쉬주려고 뭔 소리 한다고. 두 개나 되네. 고기 내장도 있네.
자, 배터리 켜는 방법은 여기서 짧게 한 번, 길게 한 번. 그리고 그러면 여기 LED 쪽에 뒤에 불이 들어오죠?
다 파란 거 저기만 빨가네.
아, 여기다 파란 들어와.
아, 이거는 색깔을 저희가 구분해 둔 거고요. 그리고 자, 또 끌 때 중요한 점은 한 번, 두 번 똑같이 키는 방법도 같고 끄는 방법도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늘 넣기 전에는 배터리를 꺼진 상태에서 넣어서 배터리를 켜주시고, 배터리를 뺄 때도 배터리를 끄고 빼주셔야 돼요.
그다음에 스파크도 있네.
네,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주의해 주셔야 되고,
한 번 누르고.
한 번 누르고 두 번에 길게.
천천히 한번 누르고 뒤에는 좀 세게 눌러.
네, 잘하셨어요.
됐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LED 확인하시고, 자, 배터리를 넣고 한 번 더 봐주셔야 되는 게 prop은 똑바로 잘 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화분암 고정하는 장치가 잘 결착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혹시라도 비료나 액제 작업을 만약에 변경하셨잖아요. 그러면 여기 밑에 여기 고리, 이 고리가 잘 체결되어 있는지, 끝까지 잘 체결했는지 그걸 확인해 주셔야 돼요.
예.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비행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자, 녹색불이 되면은 이제 비행을 할 수 있는 단계가 된 거예요. 조종기에서 중요한 점은 이거는 펌프, 이걸 위로 올리면 펌프가 작동돼서 물이 나오는 거고, 요 가운데가 GPS 모드, 위로 올리면 FB 모드, 밑으로 내리면 자동 방제 모드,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요건 항상 이렇게 요것들이 가운데 정렬 돼 있는 걸 확인해 주시고, 요거는 위로 올리면 자동 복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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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자로. 예.
근데 자동 복귀 기능은 거기 끝난 지점에서 여기 이륙한 장소 있죠, 거길로 다이렉트로 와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오다가 중간에 장애물에 걸려서 추락할 수 있으니까 잘 안 쓰시는 게 좋고요.
예.
AB는 위로 올리면 A점, 밑으로 내리면 B점. AB 모드 방제할 때.
예. AB 그것은 뭐다요?
아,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반자동?
반자동.
예.
예. 그래서 일단 저희는 에이에프아이 어플리케이션 들어가고요. 좀 기다리시면 미리 먼저 인터넷 핫스팟을 연결해야 지도가 바로 나옵니다. 연결, 여기서 보면 연결되지 않은 버튼 있죠.
예.
연결되지 않으면 누르시고, 여기는 H16 중에서 가운데 있는 거를 눌러주세요.
예.
H16.
A16.
예, 요걸 눌러주시고 좀 기다리면
위치 유지 모드. 이미 연결되어 있음.
나오고, 이거는 뭐냐, 기존에 했던 방제 작업이 아니니까 취소 한번 눌러주시고요.
예.
여기에 배터리 전력량 표시가 되죠.
예.
그리고 여기 위성수, 비행 속도, 요건 고도 라이다를 키냐 안 키냐에 따라서 고도 라이다 그 언덕 같은 데 있으면 그거를 같이 지형을 인식해 가지고 해주는 거고, 제일 많이 쓰시는 게 작업.
예.
작업을 누르시면 여기 펌프 출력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차가 열이 많이 다닌다.
내가 말 좀 해줘.
네, 펌프.
저쪽으로 좀 정지를 해. 그래서
네. 시동은 앞에다 보시고, 네, 시동은 이렇게
작동
대각으로.
네, 대각으로 하고, 끄는 방법은 밑으로,
해제됨. 에어 배출 여부 점검.
예, 바로 하나만.
바로, 예, 밑으로.
예.
작동.
그리고 가장 좋은 게 첫 비행은 하더라도 한 번 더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서 한 번 더 보실까요? 안전을 위해서 조금 더 해주셔야 돼요. 자, 한 번 더 볼까요?
암대 잘
암대 고정상태 이상 뭐 학원에서 배운 대로.
고정 상태 이상이 없고, 네, 학원에서 배우신 대로 아주 좋습니다.
암대 고정상태 이상 뭐
예, 이상 없고요. prop 방향도, 네, 물론 제가 테스트 비행을 했지만 prop 방향도 여기가 1번 CCW, 여기가 2번 CW, 3번 CCW, 4번 CW 이런 식으로 확인해 주시고, 아까 사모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LED에 불이 들어와 있는지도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런 고정상태 이상 뭐. 예. 예.
네. LED 저 등은 이제 똑같아요.
예.
모터의 상태를 표시하는 거기 때문에. 네. 자, 이제 뒤로 가서 비행을 해볼게요.
예.
네. 이륙하겠습니다.
그래서 저 안 가고 저기겠지.
아니, 볼라 그래.
그렇지.
이륙하겠습니다.
예.
올란 게 아니라 저 사람들이
굉장히 여기 지금 드론 볼라 한다는 게.
먼지가 엄청나죠? 논으로 이륙하면 바로 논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직진성 좋고요. 고도 상승해 보겠습니다. 고도 상승 잘 올라가고요. 고도 하강 잘 되고요. 좌측 우측키 잘 먹습니다. 자, rudder, 좌rudder, 고도를 좀 더 높여야겠다. 되게 무리가. 좌rudder, 우rudder. 자, 착륙할게요. 착륙하실 때는 살짝 돌려서 아까 이륙한 방향이죠?
예.
그쪽 방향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앞뒤 좌우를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올라가서 착륙. 자, 제가 안전거리를 확보해달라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먼지를 많이 먹어요.
예. 먼지도 나오고, 안전도
예, 먼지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예. 자, 이륙하기 전에는 주변에 누가 계실지 모르니까 저처럼 이륙하겠습니다.
예. 이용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펌프를 다시 한번 확인, 양 잘 나오는지 확인하시고요. 이륙하겠습니다. 하나 더 좋은 건 모터가 다 돌아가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그럼 이상
네.
재빨리 논으로 갑니다. 고도를 좀 높일게요, 지금. 그러면 앞으로 갈 땐 뒤에 나오죠. 그리고 뒤로 올 땐 앞에서 나옵니다. 자, 지금 시기에는 고도가 저희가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닌데 AB용으로 보여드릴게요. AB점 설정 완료됐고, 에이구 잘못했다, 죄송해요. 밑에가 A네요. A점 설정하고 앞으로 쭉 밀어요. 그럼 자동으로 약이 나오거든요. 자동으로 나오고 여기에서 T, 제가 가서 T점을 설정해요. 그 다음에 GPS 모드를 자동으로 놓습니다. 자동으로 놓으면
이거 알아서.
지가 알아서 설정된 살포폭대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방제를 합니다. 꼭지점을 찍는 방법보다는 이 방법이 한결 더 쉬워요. 그래서 이 방법을 대부분 많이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시기에는 이제 후반기 약제 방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한 군데 멈추면 안 되고, 지금 약이 보세요. 여기서 자동 GPS 모드에서 자동 모드 GPS 모드 누르면 멈춥니다. 예. 자, 제가 약 뿌리는 건 나중에 연습하시고 펌프를 켜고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이게 사실은 어떻게 되냐면 사장님 뒤에서 보셔요. 그리고 출력이 되시면 바로 내리시면 되는데 반대쪽에서 너무 놔두고 뒤로 도망가서 뒤로 오세요. 네, 뒤로 오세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시동.
예. 왼쪽 스로틀을 살살 올립니다. 천천히 올려보세요. 좀만 더 빨리, 좀만. 예. 예, 다시 착륙.
네, 좋습니다. 끄세요, 압력기. 자, 지금 이제 이륙을 준비를 다 했잖아요. 이륙 준비를 다 했으면 이 포장을 내가 어떻게 방제를 하겠다라고 미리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올라가서 어떻게 치지? 그게 아니고 미리 계획을 하시고 이렇게 시동 걸기 전에 내가 이렇게 시작해서 저렇게 갔다가 왔다가 왔다가 여기서 끝낼 거다라고 생각을 하셨잖아요.
시동을 하고.
그러면 그 생각대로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행하다가 하기 전에 먼저 장애물 같은 거 먼저 확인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장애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지나다 보면 아, 이것보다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해서 경로를 바꾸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사고 나요.
예.
그래서 한번 생각해 놓은 경로대로 해가지고 비행을 하실 거예요. 자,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사장님, 이륙을 해서 논으로 먼저 가는 거예요.
예.
러더 트는 것보다 논으로 먼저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예, 사고가 나더라도 여기서 나는 것보다는 논에 사고 나는 게 좀 건져오긴 귀찮지만 드론이 덜 다쳐요.
그대로. 예. 더 안전하게.
예, 사람도 더 안전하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드론을 띄워서 바로 왼쪽 논으로 가서 러더를 돌려서 작업을 합니다. 네, 시동 걸어 볼게요.
시동. 프로메전 이상 무무.
네.
이륙.
네, 좋습니다. 바로 왼쪽으로 갈게요. 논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그만. 네, 돌리세요. 고도 좀만 더 높일게요. 고도 좀만 더 높일게요, 사장님. 네, 좋습니다. 자, 앞으로 쭉 밀어볼게요. 자, 턴. 사장님 턴하면 어떻게 되죠? 먼저 와 있으셔야죠.
다음.
네, 먼저 와 있고, 네, 당겨 옵니다. 너무 가까이 오진 마시고요. 제가 스톱 하면은 옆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만 옆으로 먼저 가 있으신 게 좋아요. 네, 앞으로 쭉 밀어볼게요. 다시 사장님 이제 이쪽으로 오시는 거예요. 먼저 오세요. 먼저 옮기시고 다시 당겨 오시고, 네, 그만. 네, 당겨 오시고, 네, 좋습니다. 이제 착륙해 볼게요.
지금 물이 없어가지고 많이 연습을 못 하는데 사장님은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스톱. 너도 돌리고요. 예, 좋습니다. 자, 천천히 내려올게요. 내려오면 오른쪽으로 오면서 고도 낮춰오면서 들어올게요. 네, 좋아요. 네, 방향 한번 맞추시고요. 네, 좋습니다. 천천히 내려올게요. 아주 좋습니다. 사장님 역시 자격증 딴 지 얼마 안 돼서 그러신지 아주 잘하시는데요. <laughs>
제가 보니까 학원 거보다 제 안전하구만, 크게.
예, 학원 거보다는 좀 많이 안정하죠. 그리고 드론 자체가 구매하신 게 지도가 있잖아요.
예.
저희가 비행한 항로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여기서 뭐냐면 여기 녹색이 있고 하얀색 있죠.
예.
하얀색은 저희가 그냥 비행한 거, 녹색이 <coughs> 약을 뿌린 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약이 좀 부족했다라고 하면 이 녹색 선을 보고 다시 거기 지도까지 가서 비행을 하시면 되고, 논끝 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좀 좋은 게 뭐냐면, 만약에 비행을 하시잖아요.
예.
그러면 하다 보면은 여기 논둑이 희미하게 나와요.
예. 예.
GPS하고 요거 해서 100% 다 정확하지 않습니다.
예.
하지만 눈으로 보고 했을 때 한번 맞춰 놓으시면 그 다음엔 지도 보고 대충 맞추시면 돼요. 사장님 열심히 막 약탈 준비하고 뭐 하고 막 했잖아요.
막 하고 있는데,
막 하고 있는데 말 시켜. 근데 내가 하는데 아 일로 와봐 와봐 그러면서 말 시켜. 그럼 난 이걸 잠가야 되는데 절로 가.
깜빡 까먹어 버려.
까먹어요. 진짜로. 이렇게 하면 까먹어요. 그래서 무조건 드론 할 때 준비할 때, 드론 비행 준비할 때는 남의 말 듣지 마시고요.
절대적으로.
사장님이 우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남의 말 절대 듣지 마시고 사장님은 무조건 기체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사람이 지금처럼 와서 했지만 사장님 준비 다 했어요. 그래서 다른 거 가서 준비하려 그래. 그런데도 불구하고 누가 중간에 저기서 차에 잠깐 내려서 와서 드론을 보고 갔다. 다시 오셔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다시 와서 드론 상태 확인해야 돼요. 이거는 제가 매번 설명드리지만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해요.
누가 만져보면
누가 만져불고 아 이거는 못해 그러면서 이거 해놓고 그냥 가요.
원위치를 안 해놓으면, 예.
그러면 사고 나는 거예요. 자, 사장님 마지막으로 한번 이제 배터리 꺼볼게요.
배터리를
두 번. 처음에.
아니 꾹 누르셔야죠.
꼭 뒤에는 꾹 누르고 처음에 때는 좀 천천히 눌러.
아, 다시 한번 천천히. 다시 켜셨어요. <laughs> 잠깐만 기다리세요.
여기 빨간불 들어올 때까지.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꺼볼게요. 한 번 짧게, 두 번 길게.
자, 제가 볼게요.
꺼진 건가요?
안 꺼졌습니다. 한 번, 두 번.
아, 이거 불이 없을 때 손을 떼야 되겠구만.
예, 불이 없어지고 확인하고 떼시는 거예요. 불을 뗄 때는 어떻게 이렇게 잡고 여기 잡고 두 손으로 싹 빼주셔야 돼.
예.
넣을 때도 마찬가지로 넣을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양쪽 맞추고 넣어주시는 거고, 뺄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자, 한 손으로 하시는 거는 안 됩니다.
됐다.
아니, 아직도 쓰시는 거예요, 이거?
이거 97년식, 97년 거예요, 이거.
97년식인 존디어 97년식?
쫀디요. 예, 요거 이제 터보가 없어서 530이에요. 56마력이라.
아,
요것이 터보가 있으면 68마력이고.
근데 이거 아직도 써요?
나 요거 중고를 샀거든. 천안 써.
중고로 사셨는데 이걸 아직도 쓰신다고요?
요거이,
예.
어차피 그 아그리즘 유튜브 보고 사는데 천안에가 있더라고. 근데 요것을 암만 해도 1년 쓰다가 이 사람이 잘못돼 붙는 것 같아.
아, 예.
그래갖고 창고에다가 넣어놨다가 그 사람이 이제 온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이제 다이아는 뒷다는 것을 가만히 있고 앞다이아만 반이나 달아졌더만.
아. 근데 갖고 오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지금 10년 넘었지? 지금 한 15년 가까이 돼.
근데 이게 아직도 굴러다녀요?
기가 막히게 이것이 그렇지. 디스크 값만 해서 195만 원이요.
예. 사장님 설마 여기 있는 게 다 사장님 거예요?
이쪽에 콤바인까지만.
<laughs> 아, 이양이 저쪽에 있고.
콤바인 이쪽으로. 2학년 저기 있고 또 저쪽에 또 2학년 콤바인도 또 하나 있어요. 콤바인, 5조 콤바인.
아, 와, 아니에요.
5조 콤바인 필요해요?
<laughs> 아니, 이게, 아직도 이게 굴러다니는구나.
예. 기가 막히고, 이제 나가 이제 에어컨 싹 지금 다른 걸로 바꿔놨거든요.
예, 예.
거색이 없어서. 근데 이제 가스만 여면 돼. 이제 한번 해봐야 돼.
이야, 멋진데? 클래식이잖아요. <laughs>
뭐 요거, 진짜, 요것은 멍청이 진짜 좋아. 저것은 넘다 신형이라.
예,
요, 우리들은 못해. 이제 나가 어찌 이제 함께, 길지 않게 이제, 저 나이, 요거, 나도 중고 샀거든요.
예.
요것이 1억 한 1,000만 원 갔을 때 6, 7, 500만 원 나왔더라고, 한 채 쓰고.
어, 한참 쓰고.
그래서 나는 공간인 줄 알았어. 요걸 내놨어. 충주 농업기에서.
음, 음,
그래서, 와, 이거 그냥 대로 나가 이제 우리 것이 요거보다 작은 73마리 있었거든.
예.
그래갖고 이제 농담 삼아서 개차 내냐는 된다 그래. 그래갖고 그 사람이 말 잘못하고 6, 7, 500만 원이 산 거라.
아, 싸게 사셨네. 이게 더 탐나는데?
예.
<laughs>
요건, 요즘은 이런 거 한 돈 1,000만 원만 사 쓸만한 것도.
그래요?
예.
아직도 굴러다니는구나.
기가 막히게 않게 고장날 게 없어.
아,
디스크 나가 그렇다니까, 디스크.
예, 예.
근데 뭐이 저 단점이야 하면, PTO가 750, 540, 750밖에 안 돼. 그래서 충분해.
음. 아씨, 더 오래 쓰시겠는데?